안녕하세요. 네, 수의사 강성운의 오진티비입니다. 지금 최근 이렇게 반려동물에 관련되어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그런 부분들을 어, 수의사라는 이런 전문가의 입장에서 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예, 채널을 한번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임상을 이제 십 년 정도 예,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요. 어, 아무래도 그동안 뭐 쌓여있는 여러 가지 수의사로서의 경험, 그리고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이 어, 너무 많아서 어, 그래서 어, 그런 이야기들을 좀 많이 나눠보고 싶습니다. 어, 아무래도 제가 이제 첫 시작이다 보니까 어, 좀 많이 어설프기도 하고 또 부족한데요. 어, 반려동물을 이제 키우시는 여러 보호자분들의 그런 뭐 가려운 부분들을 제가 충족시켜 드릴 수 있도록, 어, 또 그리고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해서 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에, 첫 시간이기 때문에 어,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에, 그런 부분을 제가 주제로 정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자, 첫 번째 주제, 어, 동물병원비는 왜 이렇게 비싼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어, 워낙 많이 다뤄진 주제이기도 하고요. 예, 그리고 보호자분들이 반려동물과 함께 하시면서 어, 가장 불만을 갖고 계시는 그런 부분이죠. 사실은 뭐 수의사인 저도 뭐 보호자분 입장이 된다고 생각을 했을 때에도 굉장히 공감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 동물병원비가 비싼 거는 사실이니까요. 예. 어, 보호자분들이 보통 동물병원비를 어, 비교하실 때 어, 사람 병원비랑 비교를 하시게 되잖아요. 어, 대개 이제 제가 병원에서 듣는 이야기가, 아, 무슨 사람 병원비는 뭐 얼마 안 나오는데 동물병원비는 왜 이렇게 비싸냐고, 보험 없냐고, 이런 이야기를 가장 많이 하시게 되잖아요. 예. 그래서 뭐 다들 뭐 이렇게 건강보험료도 다 잘 내고 계시고, 예. 근데 사람은 이제 그런 보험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보통 비율적으로 보면, 예, 진료비의 평균 이십오 퍼센트가량만 지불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어, 동물병원에서는 어, 상대적인 비율로 봤을 때 백 퍼센트 정도, 예, 거-, 그 비용에다가 이제 부가세 십 퍼센트를 더 내셔야 되죠. 예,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거의 한 네 배 이상 차이가 난다고 봐야 됩니다.
어, 한번 제가 수의사 입장에서 어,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자, 우리 수의사들이 말이 통하지 않는 그런 반려동물의 어떤 진료를 하기 위해서는 어, 사실 객관적인 다양한 검사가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때로는 보호자분들이 반려동물이 아픈 줄 모르고 지나치시는 경우도 많고, 어, 그리고 동물병원비가 아무래도 비싸니까 조금 망설이다가 어, 아무래도 병을 키워서 오시는 경우도 있고요. 어, 당연히 그만큼 뭐 검사와 치료비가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어, 보호자분들이 뭐 너무 과잉진료 아닌가 이렇게 뭐 오해하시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는 거고요. 근데 수의사도 나름 억울합니다. 예. 어, 보호자분들 중에 어, 이렇게 이야기하신 분도 계세요. 청진기 딱 대보면 몰라요? 라고 예, 이야기를 하신 분들이 계신데요. 수의사도 모릅니다. 아무래도 이제 객관적인 검사 결과 없이는 저희들이 함부로 이렇게 확진할 수가 없는 거죠. 예. 뭐 진료비라는 것은 뭐 병원을 운영하는 데 들어가는 뭐 여러 가지 비용을 감안해서 자율적으로 저희들이 책정을 하도록 되어 있어요. 어, 나라에서 단합된 가격을 정하지 못하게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뭐 최근 들어서야 뭐 동물 뭐 진료비에 관한 그런 여러 가지 어, 그런 이슈들이 나타나면서 어, 진료비 사전 고지제 그리고 뭐 공시제라든지 뭐 관련 법안들이 논의되고 있습니다만 사실 어, 아직 갈 길이 멀다고 봐야 됩니다. 어, 뭐 제대로 된 동물 진료비 정책이 어, 마련되지 못한 탓에 어, 현실적으로는 이 수의사와 그리고 보호자분들 사이에 불신과 분쟁은 어, 늘어나기만 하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예. 어, 돈이 안 들 때는 정말 어, 너무 좋은 선생님이었다가 어, 진료비가 많이 나오면 어, 나쁜 수의사 선생님이 돼요. <laughs> 어, 그렇다면은 진료비를 절약할 수 있는 팁을 제가 어, 몇 가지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첫 번째, 에, 주기적인 건강검진과 그리고 어, 질병 예방 활동을 통해서 질병을 키우지 않는 것이 첫 번째 팁이 되겠습니다. 뭐 여기서 말씀드리는 이제 예방 활동이라고 하는 것은 에, 심장사상충 예방, 그 다음에 외부기생충 예방, 그리고 또 일 년에 한 번씩 하시는 에, 추가적으로 접종, 예방접종 하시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예방활동에 포함이 되겠고요. 어, 이런 부분들을 잘 챙겨 주셔야 우리 반려동물이 아프지 않고 또 건강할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평소에 우리 보호자분들이 어, 믿을 수 있는 수의사 선생님, 수의사 선생님과 어떤 그런 어, 그 관계 형성 그리고 어, 충분한 소통을 제가 팁으로 한번 들고 싶습니다.
어, 우리 아이를 믿고 맡길 수 있는 선생님을 잘 만나는 일이 쉽지는 않을 텐데요. 어, 우리 주치 선생님 같은 경우는 우리 반려동물을 너무 이제 뭐 계속 지속적으로 봐오셨으니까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뭐 우선적인 어떤 필요한 검사들 위주로 또 진료를 잘 봐주실 수가 있을 것이고, 우리 보호자분들도 합리적인 어떤 어, 소비, 예, 그런 진료비를 이제 어, 지불하실 수 있는 뭐 그런 장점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자, 세 번째는 어, 우리 보호자분들이 어, 공부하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뭐, 반려동물의 건강은 사실 수의사를 만나기 이전에 우리 보호자분들이 책임을 져 주셔야겠죠. 예, 건강하게 잘 키워주셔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뭐 보호자분들이 뭐 맛있는 것만 잔뜩 주시는 것이 어, 사랑은 아닙니다. 예, 뭐 오히려 결과는 그 반대로 나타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뭐 사람 음식이나 이런 것들 많이 주셔가지고 아파서 어, 바, 어, 병원에 오는 아이들이 꽤 많아요. 예. 그래서 어, 여러분은 반려동물의 건강을 위해서 뭐 평소 뭐 산책이나 여러 가지 놀이를 통해서 뭐 충분한 운동도 시켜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치아 건강을 위해서 칫솔질도 잘 해주시는 것, 이런 것도 굉장히 주, 어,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반려동물에게 주어서는 안 되는 예, 그런 위험한 그런 음식들도 항상 숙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예, 여러분 모두 잘 하실 수 있겠죠? 네. 예, 오늘은 네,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어, 다음번에 더 여러분들한테 유익한 그런 주제를 가지고 한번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